네, 오늘 공수주에서 맹활약한 노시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지난주에도 인터뷰로 만났는데 오늘 또 뵙습니다. 그만큼 최근 팀 승리에 노시환 선수가 기여한 바가 큰데요. 오늘 우선 승리 소감부터 들어볼게요.
오늘 뭐 일단 연승 이어갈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또 어, 지금 몇 경기 안 남았는데 그래도 어, 좋은 성적으로 네, 끝낼 수 있는 또 발판이 돼가지고 네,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어제 시즌 삼십 홈런을 달성했고 오늘 홈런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. 요즘 타석에서는 좀 어떤 부분이 잘 통한다고 보시나요?
요즘에는 그냥 어, 좀 타석에서 두려움 없이 그냥 삼진을 먹더라도 네, 투수 공에 절대 늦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항상 타석에 임하고 또 빠른 카운트 안에 좀 승부를 보려고 좀 과감하게 했던 게 요즘 좀 잘 되고 있는 네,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
최근 이 페이스 사실 김경문 감독의 믿음에 보답하는 결과이기도 합니다. 이번 시즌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는 그런 감독님의 믿음이 좀 큰 힘이 됐을 것 같기도 한데요. 어떤 생각이셨을까요?
일단 뭐, 어, 제가 생각해도 일단 올 시즌 초반에는 좀 많이 안 좋았는데 감독님께서 계속 어, 제 기를 좀 살려주려고 어, 잘하고 있다, 뭐 충분히 잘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많이 내주시고 했는데 솔직히 뭐 제가 봐도 못하고 있는데 감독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얘기해 주신 것 같고, 근데 또 그렇게 또 얘기해 주시고 계속 어, 잘한다고 해주셔가지고 좀 자신감을 얻은 것 같고, 그리고 좀 더 어, 부담감보다는 좀 더 잘해야겠다, 좀 더 감독님께 보답을 해야겠다, 네, 그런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후반기에 반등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아, 네. 팀의 기를 살려주시는 분이 한 분 더 계신 것 같아요. 손아섭 선수가 이제 노시환 선수가 안타를 칠 때마다 내심 뿌듯한 미소를 짓던데요. 손아섭 선수가 합류한 이후로 이런 페이스 영향이 있었다라고 봅니까?
네, 아무래도 제 정신적 지주기 때문에 영향이 좀, 네, 큰 것 같고, 또 뭐 선배님 오고 나서 네, 항상 야구하면서 좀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서로 좀 안, 방망이가 안 될 때도 좀 옆에서 서로 웃겨주고 네, 그런 좋은 시너지 역할, 그리고 또 너무 잘할 때는 또 옆에서 독설로 저, 저를 좀 눌러주시고 또 이런 그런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
혹시 두 분의 내기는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들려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
원래 제가 지고 있었는데 어, 최근에 제가 근소하게 좀 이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최근에 좀 방망이를 잘 쳐가지고 네, 일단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.
네, 그렇군요. 앞으로 토요일까지 경기가 쭉 진행됩니다. 이번 한 주 어떤 각오로 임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들려주시죠.
일단 뭐 지금 분위기 너무 좋기 때문에 네, 내일 경기도 네, 꼭 이기려고 저희 선수들이 준비 잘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수원 가서도 네, 이 분위기를 충분히 이어간다면은 어, 연승이 끊기지 않고 이번 주를 좀 어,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팬분들도 다 같이 함께 네, 저희 선수들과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노시환 선수였습니다.